나팔꽃, 나팔꽃입니다. 오늘 날씨 좋습니다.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. 선선한 게. 매미입니다. 매미. 오래간만에 매미 소리 들어봅니다. 자, 날려보내겠습니다. 잘 가거라!
안녕하십니까. 찐낭만입니다. 오래간만에 산에 운동하러 왔더니 공기도 좋고 날씨도 선선하고 오늘 뭐 전형적인 가을 날씨 좋습니다. 산에 오니까 이 푸른 가을에 맑은 공기에 기분 전환 좋습니다. 100세 시대 장수하려면은 운동도 해야 되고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참 다방면으로 참 자기개발도 해야 되니까 참 바쁩니다. 먹고 살아야 되지. 인생살이 고달프다. 아따. 자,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보시는 거는 고사리입니다. 봄에 나는 고사리. 꿀밤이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. 도토리묵 해먹는 꿀밤 재료입니다. 벌써 가을밤이 아마 입을 떡 벌어졌네요. 이야, 참 세월 참 빠르다. 자, 이 보시는 거는 구렁이 집입니다. 깊숙하지요? 이거 보면은 반질반질하게 뭐가 다녔는 게 반질반질하지요? 막대기 한번 해볼까요? 막대기 긴 게 다 들어가네. 우, 뱀놈. 보시는 거는 야생꽃입니다. 이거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야생꽃입니다. 밤송이가 주렁주렁 열려있네. 이야, 벌써 엊그제 본 것 같은데 아마 밤이 그래 익어가니까 참 하루는 안 가도 한 달 1년은 참 금방 지나가네요.
소나무 잘 생겼죠. 이걸 뽑아다 시내 주택마당에 갖다 심어 놓으면은 이 한 그루에 수천만 원 할 텐데.